예, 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입니다. 이제 봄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이게 튤립인데, 음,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예, 네덜란드 쪽에 선진지 견학 갔을 때 기념으로 사왔는 거 심어놨는데 점점 번식해서 이렇게 입구에 있습니다. 자, 오늘 올릴 영상은 제가, 어, 오가피순입니다. 예, 오가피 나무가 몇 그루 어, 심어져 있는데, 음, 오가피 순을 갖다가 어, 쓴맛이 굉장히 써갖고 좋아하는 분도 있고, 근데 대체로 좋아합니다. 예, 근데 음, 예, 그 순을 좀 딸라고 어, 합니다. 그 <clears throat> 제가 봄 되면은 그 산나물을 하러 산에도 가기도 하고 어, 하는데, 이 봄나물이 좋아갖고 어, 산에 가면 주로 이제 그 우산나물하고 바디나물 이런 걸 해가 오는데, 에, 요거는 우리 이제, 어, 그 가공장, 음, 주위에 심어 놓는 거기 때문에, 에, 멀리 가지 않고, 예, 오가피 순을 봄이면은 늘 따 먹습니다. 근데 이제 오가피 순을 먹으면 쓰다 하는, 어, 그게 있어요. 이제 좀 쓴맛을 덜 느끼게 하면, 덜 느끼게 먹는 방법을 제가 지금 영상으로 올리고자 합니다. 그 오가피 순은 뭐 몸에 좋으면 쓰다고 쓴, 쓴 것이 몸에 좋다고, 어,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, 이게 실제로 오가피 자체 그, 어, 피, 오가피 나무 껍질을 오가피라고 하죠. 예. 근데 그거 주로 이제, 어, 근육 이런 데 좋다고, 어, 옛날에 러시아 그 축구 선수, 어, 가시오가피 이래 갖고 한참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, 어, 그거는 이제 껍질이고, 어, 이 나물로 해 먹을 때는, 음, 사람들이 먹는 방법이 이제 각자가 다 다르게 먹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좀 덜 쓰게 먹는 방법이, 음, 이제 저 이제 생걸로 먹는 겁니다. 생걸로. 어, 주로 이 산나물, 봄나물들은 삶아서, 어, 된장 무침, 뭐 초무침, 초장에 그냥 찍어 먹기 이렇게 하는데, 오가피순은 제가 삶아서 무쳐 놓은 거는 써서 잘, 어, 못 먹습니다. 너무 써갖고, 어, 무쳐 놓은 거는. 예, 근데 이제 저는 이걸 갖다가 먹어보니까 일단, 어, 생고추장, 그냥, 음, 고추장 초 안 묻힌 그냥 생고추장, 그 양념장도 아니고 그냥 고추장, 예, 그냥 고추장에 이걸 찍어 먹으면은, 어, 굉장히 좀 쓴맛이 덜 느끼면서, 어, 이 오가피 자체의 맛을 어, 느낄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이제 하냐면은, 음, 이걸 일단 씻어야 되겠죠. 씻어 갖고 이제 밥상에 올립니다. 어, 그 접시라든지 조그만 미니 소쿠리에 담아 밥상에 올려놓는데, 그러면은 씻었기 때문에 거기 물기가 어, 많이 묻어 있습니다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이, 이 나물을 갖다가 어, 고추장에 이래 찍으면은 오가피에 묻었던 물기, 물기가 자꾸 고, 고추장에 자꾸 떨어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, 어, 젓가락으로 먼저, 어, 고추장을 콩알, 뭐 아니면 콩알 크기 두 개, 뭐 이 정도 되게 내 간 맞을 정도로, 어, 젓가락으로 고추장 먼저 찝고, 어, 그 다음에 요 씻어 놓은, 어, 그 오가피 순 요걸 두세 개를 잡고 이래 먹으면은, 어, 삶지 않은 상태에서는 쓴맛이 훨씬, 어, 덜 느껴지고 맛이 좋습니다. 음. 그 이것도 판매도 매년 하기도 하고요. 어, 주로 이제 전화 오기도 하고 이 영상을 올려놓으면은, 어, 그리고 또, 음, 네이버 스토어팜에 올려서, 어, 판매하기도 합니다. 이게 하는데 시간이, 채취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, 음, 그 쉽지가 않습니다. 예. 음, 어느 정도 뜯었고요. 어, 나중에 집에 가서, 어, 또 밥상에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예, 집에 들어와서, 어, 오가피 씻어 갖고, 어, 생고추장, 음, 한 숟가락 꺼내 왔습니다. 어, 예, 이다 보니까 또, 예, 음식 갖고 이렇게 영상 올리다 보니 옛날에 제가 방송을 아홉 번 정도를 <laughs> 나왔습니다. 여러 가지로 달맞이 종자유, 청미래 덩굴 뿌리, 차조기, 사과, 쇠비름, 뭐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세비름 같은 경우에 세 번 나오고 차조기도 두 번 나오고 사과도 두 번 나오고 하여튼 봉숭아도 한 번 나왔었고, 그런 거 할 때마다 그 작가분이 꼭 이 고기를 수육을 하라고, <laughs> 예, 예, 수육을 하고 또 방송하면은 음, 이웃에 이제 아주머니들 또 몇 분 불러갖고 또, 어, 이런저런 얘기 좀 하라 그러고, 어, 그럽니다. 음, 보면은 원래도 보리새삭 그거 하는 걸 하려고 그랬는데 케이비에스 여섯 시 내 고향 대구 총국에서, 어, 섭외를 했는데, 어, 저 서울에서 컨펌이 안 떨어졌다고, 어, 왜 안 떨어지냐 하니까 보리새삭 하는 데서 해가, 하는 데가 많아 갖고 식상하다고, 어, 다음 기회에 또 다른 걸로 해보자고 그랬었는데, 음, 그래 하면은 이게 나중에 보면은 꼭 둘레둘레 앉아 갖고 뭐 아시겠지만 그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방송을 이래 마무리하게 됩니다. 음, 저는 이제 제가 하는 오가피 갖고 이제 설명을 했듯이 이 씻었는 걸 갖다가, 어, 찝어 갖고 이 고추장에 찍으면은 요, 요, 여기 묻은 물이 자꾸 고추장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면 고추장에 물이 떨어지고, 그래서, 어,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젓가락으로, 어, 요 껍질이 묻었네. 예, 젓가락으로 고추장을 이렇게 찝습니다. 예, 찝어서, 어, 오가피 순을 한 개 찝습니다. 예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쓴맛이 별로 없이 상큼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음, 물론 밥을 같이 먹고요. 음. <clears throat> 음, 이렇게 먹으면 오가피 향이 싹 나는데 쓴맛을 별로 안 느끼고, 음, 먹을 수 있습니다. 또 봄이니까 오가피 어떻게 먹냐 먹어봤냐 물어보면 주로 뭐 삶아서 무쳐 먹는다, 삶아서, 어, 초에 초장에 찍어 먹는다 이러는데, 그러면은 저는 써서 못 먹습니다. 음, 예, 하여튼 다시 한번, 어, 고추장을 먼저 젓가락에 찍고 다시, 예, 오가피를 찝습니다. 그래서 먹으면은, 음, 쓴맛이 거의 안 느끼고 오가피, 어, 이건 생오가피입니다. 삶은 게 아니고, 음, 이게, 이게 껍질이 조금 붙어 있는데 그냥 먹습니다. 떼내면 좋긴 좋은데, 예.
음. 그리고 고기도 <laughs> 고기 음, 방송 생각납니다. 고기도 된장 무쳐갖고 음, 옆에, 옆에 또 야관문주 있습니다. 야관문주. 음. 이게 삼십오 도로 담기 때문에 엄청 엄청 독합니다. 혈액순환에 좋고 뭐. 음. 제가 야관문 야관문을 이천육 년도쯤부터 팔기 시작해갖고 팔아갖고 음, 사과밭을 샀습니다. 사과밭을. <laughs> 야간, 제 야관문 영상 올렸는데 음, 야관문 팔아갖고 사과밭을 샀습니다. 엄청 많이 팔았습니다. 그때는 이제 파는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음, 대구에 하고 저하고 몇 분만 이렇게 팔았었는데 소문이, 소문 없이 많이 팔았었는데 음, 방송에 라디오스타의 김은규 탤런트 <laughs> 나와갖고 하고 난 뒤에는 음, 바짝 팔고는 그 다음에는 워낙 파는 사람이 많아가 요즘은 잘 안 팔립니다. 그 야관문술. 예. 예, 하여튼 지금 영상은 음, 오가피를 갖다가 삶지 않고 음, 생걸로 생으로 생고추장에 찍어 먹으면은 쓴맛이 적게 느껴지고 맛있다. 예. 예, 향기 좋고 아삭아삭하고 참 좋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